알리오 올리오는 원팬이 더 맛있습니다. 근데 저는 냄비를 쓸 거고요. <laughs> 빨리 하려고 그런 거니까 너무 화내지 말아주세요. 대신 면 풀어지면 바로 건질 테니까. 바로 팬에다가 오일 조금 넣고 마늘을 잘 구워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잘 기름을 조금만 넣어야 되는데 꽤 많이 넣네 해가지고 넣고, 저는 냄비가 있으니까 뜨거운 물을 받는 건데 여러분은 그냥 찬물 받아서 쓰세요. 여기다가 그냥 집에 있는 조미료, 치즈 넣으려고 했던 거 다 넣고 섞어서 먼저 간을 봐주시면 됩니다. 음식이라는 게 간만 맞으면 어떤 대충 먹을만 하거든요. 넣어주고 순후추가 있어서 순후추 넣어주고, 치즈던 후추던 비싼 치즈 그라나 파다노, 비싼 후추, 통후추 갈아서 그라인더에서 하는 거 있으시면 넣으면 더 맛있어요. 근데 없으니까 그냥 대충 만들면 됩니다. 마늘을 약불에다 잘 구워주시면 돼요. 약불에 구워야 되거든요. 센 불에 구우면은 마늘이 타요. 마늘이 타면은 못 먹는 건 아닌데 이 탄 맛이 국물에 그대로 나거든요. 절대 그러면은 먹을 수 있는 맛이 안 나요. 약간 담배째 먹는 맛 나니까 절대 약불에 살살 갈색깔 나게만 구워주면 맛있습니다. 그래서 조미료를 안 넣었길래 까먹고 넣었는데, 저는 집에 치킨 스톡이 있어서 넣었는데 굴소스, 치킨 스톡, 맛소스, 맛소금 아무거나 넣어도 됩니다. 간되는 거면 다 넣어도 되는데 간장, 된장, 고추장은 시도는 안 해봤는데 여러분이 해보고 맛있으면 혹시 알려주시고요. 파스타 같은 느낌을 내시고 싶으시면 굴소스, 치킨 스톡, 맛소금 세 개 중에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. 그래서 넣어주고 진짜 면 거짓말 안 치고 한 1분 30초 삶은 것 같아요. 이게 빨리 하려고 옆에다 삶아놨는데 저 그냥 마늘 구운 거기다가 그냥 찬물, 아까 받아놓은 컵에 찬물 받아놓은 소스랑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냥 다 때려넣고 끓이셔도 됩니다. 마늘 구워지면 그게 오히려 더 맛있어요. 업장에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파스타 삶은 물에 전분이 안 나와요. 그 전분이란 친구가 기름이랑 소스를 하나로 섞어줘서 맛있는 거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파스타를 원팬에 하시는 게 더 맛있습니다. 저는 빠르게 하려고 그냥 뜨거운 물에 풀기만 한 거고요. 저 야들 그냥 진짜 풀자마자 했어요. 그래서 잘 끓여서 잘 담아서 먹으면 끝입니다. 끝!